당신에게 어울리는 무기와 파트너 테스트? 분단 시작. 여기가 아닌 어딘가 다른 장소, 다른 시대. 너는 이웃과의 교전에 있어서 신설된 부대의 지휘관으로 임명되었다. 초보 사령탑인 네가 어떤 지휘봉을 휘두르는 또는 그 수완에 주목하고 번역투라, 번역이라. 과연 전력 증강을 위해 최우선 적으로 착수해야 될 것은 어떤 것인가? 장비빨이지, 장비빨. 장비빨이죠. 베테랑 사냥꾼이다, 너는. 앞으로 화산지대로 향한다. 몇 번이고 사냥에 방문한 적이 있는 필드이기 때문에 동료들과 담소하면서 뭐라는 거야, 씨. 말투. 너무 불편해, 문법이. 다음 지역으로 향하는 너. 그런데 갑자기 땅에서 용암이 분출됐다. 다음 순간 네가 취한 행동은? A. 몬스터가 출현하는 선구자라고 무기를 대비해 형광 쿨러 드링크를 뭐라는 거야? <laughs> 형광 쿨러 드링크. 쿨드를 마신다. 용암 분출을 했으니까, 그러니까 몬스터가 출현할 것을 대비해서 무기를 꺼낸다. 가 A고, B가 쿨드 먼저 마신다. 이게, 귀아노 쿨드예요? 귀아노? 이게 귀아노 대비해 현관이라는 게 집으로 돌아간다는 얘긴가 봐. 그러니까 이거는 일단 돌아가서 정비하고 온다. 가 B고요. A는 바로 그냥 때려잡는다. 그거죠. A지. 여행지에서 고서점을 찾아냈다, 그대. 고풍스러운 외관에 끌려 훌쩍 가게에 들어서면 좀처럼 통 마음에 드는 구색이다. 가게 주인의 취미가 좋은 것이라고 묘하게 <laughs> 뭐라는 거야, 씨. 아니, 이 고서, 아무튼 고서점에서 구입한 책은 무엇인가? A. 매니아 군침 도는 희귀도서 한 권. B. 전부터 읽고 싶었던 시리즈 전체 10권 세트. <laughs> 군침 도는 <laughs> 전부터 읽고 싶었던 희귀도서. 이건 희귀도서지. 전부터 읽고 싶었던 건 다른 데서도 구할 수 있는 거 아니야? 희귀도서부터 일단. 왜냐면 이건 어디서도 못 구할 수 있잖아요. 한정판이잖아, 한정판. 한정판이지, 한정판. 대형 몬스터를 사냥하는 그대. 몬스터가 많이 약해지고 있는 것은 틀림없다. 오랜 기간 축적해온 감이 그렇게 말하고 있다. 그러나 준비해온 아이템이 다 떨어지고 있는 것 또한 사실이다. 여기서 네가 내릴 결정은? 퀘스트 실패는 본전도 없지. 일단 베이스 캠프에 다시 간다. 몬스터를 놓칠 순 없어! 이대로 공격!
이거는 약간 때에 따라 달라요. 이게 진짜 힘든 퀘스트면 A인데 약간 이제 저는 방송하는 사람이라서 방송각으로는 B가 더 재밌기 때문에 B로 가는 편이죠. <laughs> 근데 내가 만약에 이제 뭐 퀘스트 실패를 실패하면 안 되는 퀘스트면은 귀환옥 쓰지. 맨날 졸렬하다고요? 퀘스트는 깨야지. 뭐야? <laughs>
아, 비약없네요. 집 갔다 올게요.
대박. <laughs> 캡콤이 인증하는 태도. <laughs> 캡콤이 인증하는 태도. 아. 와, 진짜 정확하네, 이거. 와, 어떻게 알았지? 이거 진짜 어떻게 알았지? 나 태도 그 자체인가 봐, 진짜. 어떻게 알았지? 진짜. 나 태도 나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다. 다음 오토모. 동료. 동료 진단도 한번 해볼게요. 팔로우 고맙습니다. 군인인 너는 지금 대규모 항쟁 속에서 궁지에 몰려있다. 여력도 없지만 항복해야 할 정도로 절망적인 상황도 아니다. 그때 한 동료가 나타났다. 그것은 다음 중 어느 쪽인가? A. 무언가 배려가 있는 타입의 후배. B. 동기와가 서로 절차 탁마하는 <laughs> 무슨 뜻이에요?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동기와 서로 절차 탁마하는 라이벌이 뭐야? 탁마가 도대체 무슨 뜻이야? 근데 라이벌인 동기라는 건가? 사자성어라고? 철자 탁마? 절차 탁마라고 사자성어가 있다. 서로 싸우면서 실력을 높인다. 동기인 라이벌인가 보네. 그러니까 암튼 내 동기인 라이벌. 사자성어 모르는데요? 왜요? 아, 근데 절차 탁마하는 이 뭔가 어디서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모르는데 왜요? 몰라요. 네, 몰라요. 나는 B. 어서 오세요. 지금 그대는 매우 고민하고 있다. 그것은 눈앞에 있는 음식에 관해서다. 정렬된 물건은 모두 엄선된 재료를 사용해 일류 요리사가 조리한 것으로 맛은 보장되어 있다. 공경 그러나 지금 배부르다고. 배부르다. <laughs> 네가 선택한 행동은? 배탈은 본전도 없다. 이것으로 잘 먹었어요. A. B. 좋아하는 음식을 또 1푼만 먹어. 아, 그러니까 배가 터질 것 같은데 아, 이제 그만 먹자가 A고요. 아, 모르겠고 일단 맛있으니까 하나 더 먹어. 내가 좋아하는 걸로. 그게 B죠. 좋아하는 음식 하나를 더 먹는다. 배불러? 엄선된 재료? 인류 요리사를 만나기엔 쉽지 않으니까 하나 정도는 더 먹어도 되지 않을까? <laughs> 링크 제 투게더에 있어요. 이거 아마 몬헌 라이즈, 아, 캡콤 홈페이지 가야겠다. 태도에 강아지네? 강아지. 누구죠? 가루크. 번개, 질풍, 신뢰, 분투. 공격적인 속에 갱과성도 겸비한 너는 칼을 손에 하면 좋을 것. 내보내지는 뭐야, 신통이야 이거? 파괴력은 만상을 깜짝꽃 끊다. <laughs> 신속? 그리고 사냥 오토모에는 가루크 두 마리를 데리고 가면 좋을 것. 공격에도 땅땅 참가해줄. <laughs> 땅땅 참가해줄. 땅땅 치킨 먹고 싶다. 가루크는 세력이 사냥을 원하는 그대의 기대에 부응해주는 것이 틀림이 없다. 캡콤이 보증한 태도충. 너무 뿌듯하다. 인정받은 기분이랄까? 너무 뿌듯합니다. <laughs> 태도는 무기가 아닙니다.
안녕.
태도는 그저 멋.
아, 뭐야, 회피 거리 겁나 중요합니다. <laughs> 근데 사실 하는 사람은 좀 재밌습니다.
태도는 그저 멋. 그리고 나의 정체성이다. 챙!